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스투언의 시즌 투 새로운 엠씨 김소지입니다. 새로운 얼굴로 인사드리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유익한 돈 버는 지식 스투언으로 인사드리겠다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시즌 투 첫 게스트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사만 유튜브 아바라티비의 안선우 강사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주부 엔잡러로 활동하고 있는 주부 유튜버 아바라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 소개부터 엔잡러라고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럼 직업이 도대체 몇 개신 거예요?
아, 지금 몇 개죠? <laughs> 한, 어, 한 일곱 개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셀 수도 없이 어떤 일을 하시는 걸까요?
네. 어, 일단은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유튜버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책을 두 권을 낸 저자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제가 비누 공방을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
그래서 공방 대표이고 또 온라인 창업을 해서 <laughs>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요렇게 큰 거고, 일단 가장 큰 직업은 엄마입니다.
음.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그거 빼곤 다 할만합니다.
제일 바쁜 어머니.
<laughs> 네. 네, 어머니.
아, 아, 어머니. <laughs> 채널명이 아바라티비시잖아요.
어, 네네.
아바라라는 이름 뜻이 도대체 뭘까?
음.
내가 아는 그 아바라가 맞을까?
아, 너무 기대하셨겠지만 맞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laughs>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좋아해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왜냐면 유튜브 처음 할 때만 해도 이런 걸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음. 음. 음.
어, 그 아바라 커피 좋아하니까 아바라 하자 해서 아바라 티비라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
네, 저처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그래도 다른 음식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김밥, 라면 막 이런.
그래요. 맞아요. 아, 아, 그, 그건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아, 그러게. <laughs> 제가 보니까 지금 구독자 수가 거의 사만 육천 명 정도?
음. 네, 네.
오만을 앞두고 계세요.
네, 네.
아, 그러면 처음에 어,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음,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요, 어, 돈을 벌고 싶어서였어요. 근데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찾다 보니까, 어, 주부도 유튜브를 하면 괜찮다라는 거를 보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제가 둘째를 낳아서 정말 친정 엄마도 도망가는 아들 둘.
음.
<laughs> 그래서 집에서 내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네. 음.
딱 삼십만 원만 벌고 싶다.
음.
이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럼 처음 목표가 삼십만 원만 벌자 하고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강사님이 재테크 쪽으로 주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유튜브 재테크 관련해서 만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 다른 유튜버 분들과 차별화되는 나만의 강점, 스스로 생각하는.
음. 네. 음. 저 강점 있죠. 재밌습니다. 제 채널은 재밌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편안하다.
아, 편안하고 재미있다.
재밌고.
네, 그리고 저는 영상을 찍고 기획을 할 때 꼭 하나의 재미 요소는 꼭 넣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게 말이건 어떤 상황이건 간에 어, 이 영상을 볼 때 우리가 살면서 하루도 안 우는 날이 많잖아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제 타겟분들이 거의 삼, 사십 대 주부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피식하고 웃을 수 있을 만한 포인트를 항상 기획할 때 거기다 넣어요.
음.
네.
어, 되게 그것도 전략적으로 짜서 하시는 거네요.
그렇게 원래 그런 걸 좋아하고 <laughs> 근데 그걸 또 전략이라고 하면 전략인데 네, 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그 부분은 참 <laughs> 네.
음, 음, 음. 어, 그쵸. 생각해보니까, 이제 말씀 들어보고 생각해보니까, 보통 재테크하면 딱딱한 영상 이런 편견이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바라님 영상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그냥 설거지하면서 빨래 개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싶어서 키는 영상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우리가 유튜브를 공부하듯이 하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볼 때.
음,
뭔가 좀 편안하고 내가 좀 아는 내용인데 모르는 것도 있네? 요 정도의 느낌이면서 듣기 좋고 요런 거를 저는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제 장점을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려니까 근데 이렇게 막 뻔뻔하게 얘기를 해서 민망하네요.
<laughs> 민망하신가요?
<laughs>
강사님이 이제 재테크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많이 올리시지만 이제 브이로그도 많이 올리시잖아요.
네. 네.
그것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매니아층이 있습니다.
아, 그니까요.
<laughs> 그거 요새 왜 안 올리냐고 매니아층들이 저한테.
맞아, 맞아. 안 올리신 지 최근에 좀 되지 않으셨나요?
제가 지금 요새 이 일이 조금 너무 겹쳐서 그랬는데 그거 끝나면 우리 매니아 분들을 <laughs> 위해서 이제 그 분야를 올려야 돼요.
음, 바쁘셔서. 응. 응.
그 분야가 사실 그쪽은 어, 많은 분들이 보진 않으세요.
음.
근데 저를 예전부터 구독해 주셨던 정말 저라는 사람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음. 음. 좋아하시는군요.
오늘도 아침에도 달렸어요.
<gasps> 정말요?
이 년 전 영상 보시면서 지금 봐도 너무 재밌다고. <laughs> 저는 특징이 뭐냐면 열 번 보시는 분.
오, 그분들이 찐팬이시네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강력하게 <laughs> 되어 있어서 저도 그분들한테 힘을 받잖아요.
음. 어,
그런 말 한마디가 에너지를 받아서 또 유튜브를 이렇게 번아웃이 오지 않고 지금까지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원동력이 되시는구나.
네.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 음.
음, 그럼 댓글로 많이 힘을 얻으시네요, 보통.
네, 소통하고 댓글하는 걸로 힘을 얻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는 게 어, 내가 뭘 해주겠어, 뭐 주겠어, 이런 걸로 돈을 벌겠어 이게 아니라 어, 우리 같이 뭔가 서로 교류하는 느낌?
음. 또 막, 어.
영상이잖아요.
음, 맞아요.
영상이니까 그게 가능해서 저는 친구가 사만 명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서 촬영을 합니다.
<laughs> 어, 강사님 스스로 이제 영상을 삼 년 동안 꾸준히 올리셨으니까 영상이 굉장히 많이 쌓였잖아요.
음, 네. 네.
이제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 이 영상은 정말 기억에 남는다.
음. 아.
힘들게 촬영했던지 아니면 주제가 아, 독특한데 라든지.
음, 어, 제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어지기 시작했던 영상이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을 처음에 올리면 인기가 처음부터 갑자기 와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어떤 한 영상이 계기가 돼서 감을 딱 잡게 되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음. 음.
근데 그 감을 잡게 해준 영상이 오 년 만에 일억 모은 이야기를 제가 대본도 없이 그냥 스마트폰 하나 놔두고 거실에서 막 혼자 이렇게 얘기했던 영상이 있어요.
음.
근데 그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또 인사이트를 드렸고 또 그걸 통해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줬거든요.
음.
그래서, 어, 막 애써서 올린 영상은 잘 안 되고요.
음.
<laughs> 사실 이게 뭔가 편안하게 자연, 네.
아, 자연스럽게 나온 영상이 더 인기가 많으시네요.
네, 그래서 그 영상은 너무 귀한 영상이죠, 저에게. 네.
이제 그럼 그 영상을 기점으로 구독자 수도 확 늘으신 건가요?
네. 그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감을 잡았죠.
음.
아, 나의 장점이 이것이구나. 다른 스-, 스스로 생각하는 장점과 타인의 시선으로 봤을 때의 장점은 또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찾아내는 접점이 되었던 영상이었고, 예, 저는 사실 막 웃고 크게 웃고 이런 것도 영상에 넣지 않았었어요.
음. 아, 원래는 없으셨어요?
처음에는 그런 걸 일부러 뺐었어요.
음.
왜냐면은 그게 영상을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막 즐겁게 웃고 하는 그런 브이로그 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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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걸 보면서 너무 재밌어요. 빵 터졌어요. 이런 게 달리는 거예요. 제 웃음소리를 들었더니 하루의 스트레스가 풀린다.
풀린다.
이런 댓글을 보고서 아, 유튜브라는 것이 와, 그 딱딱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이런 나의 이런 부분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구나 라는 거를 그때 알았어요.
음. 음. 그래서 댓글 소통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그게 주, 피드백을 잘 흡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 피드백을 흡수를 하고 또 그걸 또 영상으로 담아내는 강사님, 아, 대단하세요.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그게 별거 아니었죠. 웃는 거였잖아요. <laughs>
<laughs> 피드백이 바로바로 이제 반영되기가 이제 쉽지가 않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그게 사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처음부터 떴으면 몰랐을 텐데 처음에 같은 시점에서 시작하신 분들이 저보다 빨리 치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분들이 어, 왜 나는 안 되고 저 사람은 될까를 고민하잖아요, 우리가.
음. 그쵸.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 일단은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좀 받아들이고 뭔가 하나 영상이 잘 되었을 때 거기서 주춤하지 않고 더 뻗어 나가려고 그거를 딱 흡수해서 나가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어, 이 영상이 잘 됐을 때 주춤하기보다 이때가 기회구나.
어.
이때 내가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거를 계속 올려야겠구나 라는 거를 한 육 개월간 쓰디쓰게 아, 나 왜 안 될까 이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 걸 보고 저런 태도와 저렇게 해야 되는 걸 보고서 이제 저도 그거를 바로 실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아, 그, 그렇게 아름답게 <laughs> 정리를.
오! <laughs> 아, 잘 포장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이제 최근에 유튜버 영상에서 혼자만 촬영을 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유튜버 분들 초대를 해서 같이 촬영하는 영상도 많이 봤는데 그런 유튜버 분들은 이제 어떤 기준으로 주로 초대를 하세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것 또한 역시도 중요한 내 주제의 맥락에 맞는 분을 초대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제 주제가 돈에 관련된 거가 핵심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경험 이외에 음.
아, 네.
다른 분의 그런 지혜를 듣고자 제 영상 채널의 주제에 맞는 분만 섭외를 해서 같이 촬영을 해서 구독자들에게 이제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주제가 만약에 빗나가는데 친하다고?
음.
절대 안 됩니다.
어, 그쵸.
<laughs>
내 유튜브 채널 주제가 아예 틀어져 버리니까.
그렇죠. 어, 그것 역시도 어, 더 좋은 영상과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하면은 또 구독자분들이 또 저와의 케미를 또 보는 재미로 또 그렇게 또 시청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쵸, 맞아요.
네.
또 아바라님 혼자 얘기하는 것도 정말 재밌게 말씀 잘 하시지만 또 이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약간 예화 얘기하면서 약간 농담도 하시고 이런 것도 또 재미가 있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런 영상 정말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그렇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그렇고 제일 궁금해할 만한 거를 한번 슬쩍 여쭤볼게요.
음,
아무래도 오만 구독자를 앞두고 계신 아바라 강사님의 평균 수익 살짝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음. 아, 아, 네. 뭐 평균이라는 게 일단 네, 그래서 뭐 잘 될 때는 그거에 뭐 열 배 이상도 벌 때도 있고.
그럼 이제 그 광고 단가 수익이라고 하는 거는 내 구독자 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걸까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아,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유튜브에서 공개를 해요.
아, <laughs> 살짝만.
<laughs> 아.